배터리 걱정 끝. 충전식 마우스 추천 알리익스프레스. 이 제품은 INPHIC A nine 무선 블루투스 무음 마우스입니다. 이 마우스는 오 단계 DPI 조정이 가능해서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세밀한 조정이 가능해요. 특히 다양한 컴퓨터에 적합하다는 점에서 호환성도 뛰어나죠. 무게는 백 그램으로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해요. 또한 여섯 개의 버튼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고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답니다. 무음 기능 덕분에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모든 기능을 고려했을 때 INPHIC A nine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리도아르의 PX two 금속 이 점 사 점 사 G 충전식 무선 음소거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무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기술을 사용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. 특히 천육백 디피아이의 정밀도로 작업이나 게임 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죠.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은 육 개의 버튼이 있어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사무실에서도 집에서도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인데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충전식으로 배터리 걱정도 없어서 정말 실용적이죠. 전체적으로 피엑스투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Aula Sc 삼이공 미니 마우스입니다. 이 마우스는 이 점 사사 G 무선 충전식으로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어요. 스펙을 살펴보면 가속도는 무려 오십 지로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고 속도는 육백 아이피에스입니다. 버튼이 육 개나 있어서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. 또한 한 번 충전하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이 마우스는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 사무실이나 집에서 편리한 작업 환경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